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오랫동안 들고 있는 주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실적이 영 좋지 않다면 좀 이상하게 들리지 않나요? 심지어 이 주식을 계속 보유하는 걸 넘어서 최근에 지분을 사 퍼센트 넘게 늘렸다고 합니다. 바로 위성 라디오 회사 Sirius 엑스엠의 이야기입니다. 한때 정말 잘 나갔던 주가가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도 말이죠. 오늘은 이 Sirius 엑스엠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는 지금 과연 반등의 기회가 있을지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가장 궁금한 것부터 짚어보죠. 도대체 주가가 왜 이렇게까지 떨어진 걸까요? 뭐 다들 짐작하는 그 이유가 있긴 하죠. 바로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경쟁이요. 이제는 뭐 차에서 다들 스마트폰 연결해서 스포티파이나 유튜브 뮤직 듣는 게 너무 당연해졌으니까요.
그렇죠. 그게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자동차 판매가 예전 같지 않다는 점, 이것도 크다고 들었습니다.
아, 맞아요.
Sirius 엑스엠은 보통 신차의 서비스가 딱 장착돼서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고객을 확보하는 구조인데
네, 그게 핵심 유입 경로인데
팬데믹 이후로 신차 판매가 주춤하면서 이 중요한 통로가 좀 좁아진 거고요.
맞습니다. 두 가지 모두 핵심적인 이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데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보통 이런 구독 서비스는 경쟁이 치열해지면 기존 고객부터 빠져나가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Sirius 엑스엠의 고객 이탈률, 그러니까 서비스를 해지하는 비율은 분기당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에서 아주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요.
오, 그건 좀 의외네요. 다들 스트리밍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기존 고객들은 왜 떠나지 않는 걸까요? 콘텐츠가 그렇게 독보적인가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Sirius 엑스엠은 하워드 스턴쇼처럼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독점 콘텐츠를 가지고 있고요.
아,
특히 특정 스포츠 경기 전체 시즌을 중계해주는 채널들은 충성도 높은 팬층을 꽉 잡고 있죠. 그리고 의외로 중요한 점인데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데이터가 잘 안 터지는 지역에서는 위성 라디오가 여전히 가장 안정적인 선택지이기도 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문제의 핵심은 기존 고객의 이탈이 아니라 신규 고객 확보의 어려움이군요. 결국 자동차 판매량 감소랑 직결되는 문제네요.
정확합니다. 기존 고객은 잘 지키고 있는데 새로운 피가 수혈되지 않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여기에 투자자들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재무 상태인데요.
재무 상태요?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약 육십팔억 달러 정도인데 갚아야 할 순부채가 무려 백억 달러에 달합니다.
잠깐만요. 회사의 전체 가치보다 빚이 더 많다는 뜻인가요? 아니, 어떻게 사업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네, 그 막대한 부채가 투자 심리를 짓누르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회사가 돈을 벌어도 이자 내기 바쁠 거라는 인상을 주니까요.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암울한 이야기뿐이죠. 구독자는 정체 상태고 부채는 산더미 같고요.
네, 상황이 꽤 심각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늘렸다는 사실이 다시 떠오르네요.
그들이야말로 이런 재무 상태를 누구보다 잘할 텐데 말이죠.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무언가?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긍정적인 신호 같은 게 있는 걸까요?
네, 바로 그 무언가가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회복의 싹을 의미하는 그린슛이 몇 군데서 보이고 있거든요.
그린슛이요?
가장 놀라운 첫 번째 신호는 광고 수익입니다. 지난 분기 실적을 보면 유료 구독자 수는 일 퍼센트 줄었는데 광고 수익은 오히려 일 퍼센트 증가했어요.
줄었는데. 구독자는 줄었는데 광고 수익이 늘었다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사람들이 광고를 더 많이 듣기라도 했다는 건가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전략의 방향을 틀었다고 봐야죠. 마치 넷플릭스가 고고하게 구독료만 받다가 광고를 포함한 저가 요금제를 내놓은 것과 아주 비슷한 흐름입니다.
어...
시리어스도 시리어스 프리 액세스 같은 무료 광고 지원 플랜을 내놓거나 월 칠 달러 미만의 저가 광고 포함 플랜을 출시하면서 새로운 수익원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아, 이제 이해가 되네요. 구독료 수익의 감소를 광고 수익으로 메우려는 전략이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광고를 넣는 수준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발표된 아마존과의 파트너십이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마존이요?
네, 시리어스가 아마존의 그 프로그램 방식 광고 플랫폼, 소위 디에스피라고 부르는데 이걸 활용하기로 했어요.
디에스피요? 아, 그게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데요?
물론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전에는 시리어스의 영업팀이 직접 광고주들을 찾아다니면서 저희 라디오에 광고 좀 실어주세요 하고 판매했다면 이제는 아마존이라는 거대한 온라인 장터에 시리어스 라디오 광고 시간이라는 상품을 올려놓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전 세계 수많은 광고주들이 실시간으로 입찰 경쟁을 통해 사가게 만드는 거죠.
와, 그건 차원이 다른 이야기네요. 마치 동네 빵집이 아마존에 입점해서 전 세계에 빵을 팔게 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인데요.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더 많은 광고주가 경쟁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광고 단가가 올라가겠죠.
그렇죠. 이건 시리우스의 수익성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변화입니다.
알겠습니다. 새로운 광고 전략이 첫 번째 희망이군요. 또 다른 긍정적인 신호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 바로 비용 절감입니다. 경영진도 지금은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때라는 걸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억 달러의 비용을 줄이겠다는 목표를 이미 달성했고 여기서 멈추지 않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보통 비용 절감이라고 하면 인력 감축이나 마케팅비 축소 같은 걸 떠올리게 되는데 그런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그래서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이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거대한 비용, 바로 자본 지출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자본 지출이요?
시리우스 엑스엠은 이름 그대로 위성 라디오 회사잖아요.
아, 맞아요. 위성.
우주에 떠있는 위성의 수명을 다하면 주기적으로 새로운 위성을 쏘아 올려야 하는데 여기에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아, 아, 위성 발사 비용이요? 그건 정말 피할 수 없는 비용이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다행히도 이 위성 발사와 관련된 지출 사이클이 정점을 찍고 이제 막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비용이 이억 달러에서 일억 천오백만 달러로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고요.
와, 거의 절반이나요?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거의 영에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잠깐만요. 위성 발사 비용이 거의 영이 된다고요? 그건 그냥 일시적으로 줄어드는 게 아니라 한동안은 큰돈 쓸 일이 없다는 뜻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차세대 위성 배치가 마무리되면서 향후 몇 년간은 대규모 자본 지출이 필요 없는 시기에 접어드는 거죠. 이건 단순히 사무용품 아끼는 수준의 비용 절감이 아니라 회사의 현금 흐름 자체를 바꿔놓는 아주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정리해보면 한쪽에서는 아마존과 손잡고 새로운 광고 수익을 늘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위성 교체 사이클이 끝나면서 막대한 비용이 줄어든다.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년간 매출이 겨우 현상 유지를 하는데 그치더라도 공격적인 비용 절감과 이 막대한 자본 지출 감소 덕분에 회사의 이익과 현금 흐름은 오히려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아,
실제로 회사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잉여 현금 흐름 목표를 십오억 달러로 잡았는데 충분히 달성 가능해 보이는 수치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구독자 수 정체와는 달리 회사의 속사정, 즉 현금을 버는 능력은 오히려 더 튼튼해지고 있다는 거군요. 자, 그럼 이 모든 것이 투자 관점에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쪽에서는 핵심 사업이 쪼그라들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돈을 더 잘 벌게 되는 구조로 바뀌고 정말 동전의 양면 같은데요.
네, 그래서 투자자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거죠. 그동안 이 회사는 성장을 멈춘 싸보이주만 계속 가치가 하락하는 가치 함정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가치 함정?
그런데 바로 여기서 아까 언급했던 부채가 양날의 검으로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부채가 많다는 건 보통 위험한 신호로 받아들여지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부채 때문에 주가가 이미 바닥까지 눌려 있다는 뜻도 됩니다. 이런 상황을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는데 사업 전망에 대한 아주 작은 긍정적인 변화만 생겨도 주식의 가치는 폭발적으로 증폭될 수 있습니다.
아, 짓누르던 힘이 강했던 만큼 튀어오르는 힘도 강해지는 거군요.
바로 그렇죠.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결정적인 변수, 그 작은 긍정적인 변화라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바로 매출 감소라는 큰 흐름을 소폭의 성장으로 되돌리는 전환점입니다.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더 이상 줄어들지 않고 아주 약간이라도 성장세로 돌아설 수 있다는 신호만 시장에 보여줘도 평가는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그 전환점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춤했던 자동차 판매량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는 것. 둘째는 새롭게 시작한 광고 기반 요금제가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중 하나만 제대로 작동해도 그 전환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현재 주가는 그럼 어떤 수준인가요? 시장은 이 전환 가능성을 얼마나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현재 주가는 올해 예상되는 현금 흐름의 오 점 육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 점 육 배면 꽤 낮은 수준이네요.
그렇죠. 물론 막대한 부채를 감안해서 회사의 전체 기업 가치를 기준으로 보면 현금 흐름의 십삼 점 팔 배 정도인데, 만약 이 회사가 다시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베팅한다면 여전히 비싼 수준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늘린 이유도 바로 그 지점이겠네요. 최악의 상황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되었고 이제 작은 긍정적 변화만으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계산을 한 거겠죠.
정확합니다. 하방은 막혀 있고 상방은 크게 열려 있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니 Sirius 엑스엠의 상황이 정말 입체적으로 보이네요. 한쪽 면에는 구독자 감소, 스트리밍과의 경쟁, 산더미 같은 부채라는 어두운 그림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그건 명백한 사실이죠.
하지만 동전을 뒤집어 보면 충성도 높은 기존 고객 덕분에 손실이 안정화되고 있고 광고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한 영리한 전략이 시작됐고요. 무엇보다 위성 발사 비용 감소라는 강력한 비용 통제를 통해 회사의 현금 창출 능력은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다는 밝은 면도 있군요.
네, 결국 앞으로의 주가는 하나의 핵심적인 줄다리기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줄다리기요?
광고 수익과 자동차 판매 회복을 통한 새로운 성장의 힘이 기존 구독 모델의 완만한 하락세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이 줄다리기에서 어느 쪽이 이기느냐에 따라 주가의 향방은 극명하게 갈릴 겁니다. 부채가 많은 만큼 성공한다면 아주 큰 보상이 따를 것이고 실패한다면 그 부담을 이기지 못할 수도 있겠죠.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Sirius 엑스엠처럼 새로운 기술의 도전에 직면한 오래된 회사들을 볼 때 우리는 종종 이제 끝났다고 속단하곤 하죠. 하지만 그중 어떤 회사는 정말로 사라져가는 유물이고 또 어떤 회사는 올바른 전략적 전환을 통해 가치를 재발견할 숨은 보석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기업들이 겪고 있는 일시적인 부진과 영원한 쇠퇴, 그 둘을 어떻게 구별해낼 수 있을지 한 번쯤 고민해